안녕하세요. 오늘은 바로 플스 포탈입니다. 플스 포탈. 와, 이거를 구매를 딱 했는데 리뷰를 안 해볼 수가 없었죠. 자, 플스 포탈은 뭐냐? 바로 요것만 있으면 게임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, 플레이스테이션 파이브를 샀잖아요. 음, 그러면 리모트 플레이라고 해서 밖에서 연결이 와이파이나 와이파이나 뭐, 뭐 데이터, 핸드폰 데이터 이런 걸로 해서 충분히 그냥 아무 데서나 인터넷만 연결되면 무선으로 전원이 켜져 있는 상태에서 화면을 끌고 와서 게임을 밖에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집에 어, 대기 모드로 플스를 켜놓으면 이걸로 스위치를 키면 알아서 전원이 들어옵니다. 그렇게 돼가지고 제가 만약에 게임 씨디가 있거나 아니면 디지털 모드로 게임이 깔려 있으면 그거를 플레이를 밖에서 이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. 음, 뭐 화질이 뭐 진짜 끝내주게 좋진 않습니다. 제가 해본 결과 어, 확실히 모니터나 티비로 하는 게 더 깔끔해요, 그래픽은. 하지만 게임하기에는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래픽이고요. 그리고 일단 너무 편해요. 말도 안 됩니다. 진짜 신세계예요. 이게 화면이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지만 막상 눈앞에서 바로 코앞에서 이렇게 하면 눈앞에 꽉 찹니다. 음. 이렇게 봤을 때는 어? 하지만 정면에서 이렇게 보면서 게임을 하면 몰입감이 확실히 뛰어납니다. 음, 그래픽이 막 엄청나게 좋진 않지만 모니터랑 비교해보면 확실히 티가 나더라고요. 하지만 바로 와이파이로 연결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집에서 플스를 할 때는 플스엔 랜선을 꽂고 랜선을 꽂고 하시면 연결이 좀 더 잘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어, 와이파이로 했을 때도 뭐 안 되는 건 아닙니다. 하지만 조금 더 그래픽 좋게, 이게 뭐 선으로 연결해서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핸드폰 데이터, 핸드폰으로 와이파이 터트려서 하면은 또 아무 데서나 할 수 있기 때문에 와이파이가 안 되는 지역에서도 휴대폰에 와이파이를 끌어오면 되니까 제가 해봤더니 음, 그렇게 크게 안 느껴졌어요. 중간에 살짝살짝 끊김은 있었지만 게임하는 데는 전혀 지장 없고요. 온라인 게임 같은 것도 뭐 당연히 되겠죠. 집에서, 집에 플스 파이브를 실행해서 그걸로 하는 거고, 제가 조정만 이걸로 하는 거죠. 화면만 끌어와서. 그래서 지금 스파이더맨 요거는 제가 스페셜 끊어서 무료로 게임을 하고 있는데, 요 정도 액션으로 충분히 아주 재밌게 말, 마일즈 요거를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. 스파이더맨. 어, 화끈합니다. 진짜 아주 짜릿해요. 이런 식으로 게임 플레이를 이것저것 다 할 수 있으니까 플스 파이브를 들고 다니지 않아도 밖에서 내가 시간 날 때 충분히 게임할 수 있고, 누워서 게임할 수 있다는 게 말도 안 되게 편합니다. 내가 여유가 좀 있을 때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거.
자, 처음에 좀 이렇게 시작했을 때 기기를 키면 이런 화면으로 들어가거든요. 그럼 피에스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전원이 들어오면서 플스파이브가, 그러면 그때 플레이하기라는 게 뜹니다. 거기서 이제 X 버튼을 눌러주시면 이 스타, 이거 닥터 스트레인지처럼 쭉 차원문을 열면서 이렇게 게임 화면으로 전환이 되죠. 그러면 플스 화면이 켜집니다. 플스 화면이 켜진다는 건 플스랑 연결되어 있는 티비 같은 것도 같이 켜진다는 얘기입니다. 그러니까 티비 설정은 꺼놓으시는 게 좋겠죠. 자, 이렇게 해서 충분히 게임들을 플스파이브에 깔려있는 게임들, 그래서 게임 씨디는 그렇게 큰 메리트는 없더라고요. 게임 씨디는 어차피 하나밖에 안 들어가잖아요. 하지만 디엘, 디지털 다운로드라고 하죠. 저는 게임 뭐 스페셜이 돼 있기 때문에 게임이 엄청 많아요, 디지털이. 그래서 전부 다 깔아 놓은 거고요. 이렇게 깔아서 몬스터 헌터 와일즈도 디지털로 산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좀 많이 즐길 거기 때문에 정말 좋아하는 게임이라 이렇게 해서 게임을 즐기고 있습니다. 음, 정말 신세계예요. 시간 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십 분 십오 분이라도 하루에 이렇게 해주시면 와, 정말 스트레스가 정말 풀-, 잘 풀리고요. 와, 정말 사길 잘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요게 거의 한 이십팔만 팔천 원 저는 그 정도 주고 샀는데 새거 어, 정말 후회 없는 선택이었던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렇게 화면이 연결되어 있는 플스파이브가 있다면 플스파이브랑 동시에 이렇게 송출이 되고 있는 거죠. 당연히 포탈보다는 모니터가 화질이 더 좋습니다. 하지만 모니터를 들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. 어. 그리고 플스파이브가 원체 크잖아요. 들고 다닌다는 것도 말도 안 되고 집에 가서 각 잡고 해야 되는데 얼마나 되겠습니까? 일반 사람들이 시간이. 하지만 어, 나가, 내가 조금 시간이 남을 것 같은데 점심시간이라도 어, 그럴 때 잠깐씩 즐길 수 있는 이런 포탈 같은 게 있다면 어, 정말 기분 좋은 선택이었을 것 같습니다. 어, 참고해 주시고, 자, 구매하실 분들은 구매하셔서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네요. 아, 이런 게 있구나. 음, 그렇게만 알고 계셔도 될 것 같아요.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